예.
예.
이건가?
네.
예, 아니, 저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예, 있어요, 하나 더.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사진을, 예, 공동대표니까, 예.
아, 예.
같이, 예.
이게 되나?
이게 더 잘 어울려. 예. 그러니까, 예.
이쪽 옆 조금만 오세요. 네.
예.
어떤 내용으로 갖고 계세요?
예, 그 서울 혁신센터, 예, 관련해서 이제 시의회 그 동의안에 관한 거고요.
네. 네.
예, 거기에 이제 전문위원들이 해당 사업의 이제 문제점을 엄청나게 적시를 했어요.
네.
심지어 위법하다는 것까지도.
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아무 토론이나 설명도 제대로 하지 않고 그냥 무사 통과를 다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는 직무유기로 다루어지지 않았지만은 이건 확실한 직무유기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해서 새롭게 고발을 하게 됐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거 하시고 접수증 가지고 나오세요.
예.
잠시만, 이거 들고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 제가 앞에서 찍을게요.
아, 예. 예.
대표님 이거 밑에
너무 빠른데.
예. 아, 예. 아, 영상인가?
네?
사진인가? 영상?
네네네, 사진입니다.
PDF로 이렇게 하려고.
사진으로 오시면 됩니다.
예.
네, 됐습니다.
예.
아이고, 아쉽다. 고맙습니다. 영어만
아, 네, 명함 보여주세요.
대표님 그 고발 내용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여기다? 예.
네.
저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서울혁신센터, 그것은 1년에 약 80억 정도의 많은 예산이 들어가는 그러한 사업입니다.
여보세요? 예. 여기가
2021년도에도 78억 원의 예산이 책정되어 있는 사업인데, 그 사업에 대해서 2019년에 조례가 개정되어서 시의회의 동의를 얻도록 되어 있습니다.
중앙지법 민원실.
그런데 그 동의안 상정에 관해서 그 서울시의 전문위원과 입법조사관이 해당 사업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모든 것이 잘못되어 있고 그 위법한 그러한 사업도 있었고, 그래서 이 사업은 전면 재검토돼야 된다라는 의견을 내었습니다. 그러면 그 정도의 그 검토 의견서가 올라왔다면 시의회는 당연히 그 행정자치위원회와 본회의에서 그 문제에 대해서 열띤 토론을 하고, 또 전문위원의 생각과 달리 그것이 동의할 만한 사안이다라고 한다면 시의원들이 거기에 대해서 충분한 근거를 가지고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절차도 없이 그냥 무사 통과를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행정자치위원회에서는 간담회에서 논의됐으니까 더 이상 논의하지 않고 표결에 붙이겠다. 이의 있습니까? 아무도 이의 없다 그러니까 그냥 통과를 했고, 본회의에서도 무슨 토론이나 설명 없이 곧바로 의안을 가결시켰습니다. 이것은 국회 동의 절차, 시의회 동의 절차가 있으나 마나한 거죠. 그래서 이것은 서울시 조례의 취지에 반하는 명백한 직무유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고발을 한 것입니다.
지금은 안 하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기자 한 명 더 한 번 더 오신대요.
아, 네.
조금 기다렸다 하고.
되게 답답한 게 많아요. 그런 식으로.
예.
정말 불합리하다고 당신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남들한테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정말 친한 지인한테만 아 이렇더라 저렇더라 얘기하면서 하소연 비슷 이야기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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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오히려 젊은 친구들이 더 대범하게 얘기하고 하는 거예요.
예.
얼마 전에 그 전대 신전대협 회장 있잖아요. 그 대자보부 진청이요.
예, 예. 예. 김태희.
친구도 만나서 얘기를 좀 해봤거든요.
예, 예, 예.
그랬더니 그분 신전대협 말고 그 전에 전대협이었을 때는 테러도 당하고 핸드폰도 뺏기고 막 그런 적이 있었다고
예. 예, 예,
그 카메라 들고 한번 오셨는데.
예.
하시더라고요.
저기 나오시네.
네, 시청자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민경우라고 합니다. 저기 오늘 김봉수 대표님 모시고 저희가 여기 고발하러 왔습니다. 서울시의회 의장을 고발하는 건데요. 지금 저희 서울혁신, 오늘 문제 삼은 거는 서울혁신파크인데 서울혁신파크를 예로 든다면 저희들이 서울시의회 의사록 같은 것들을 쭉 봤어요.
아, 이게 11시 되어 있는데
근데 아주 명백히 이거는 좀 불법이 농후한 사업이고 또 과다 측정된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러한 의견이 그 어떤 전문가들의 어떤 저거에 의해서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버젓이 아무런 토론도 없고 그런 고려도 없이 그냥 무사 통과됐어요. 이런 게 박원순 시장 재임 기간 내내 뭐 수십억, 수백억 단위로 진행됐습니다. 이런 것들을 바로 잡지 않으면 좀 문제가 있죠. 예, 세금을 낭비하는 것도 있지만 이런 의사결정 과정에서 거의 무법에 가까운 일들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잡기 위해서 오늘 여기 고발하러 왔습니다. 이것을 시작으로 세금을 불법 또는 탈법적으로 남용했던 세력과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씩 찾아내서 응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사진 좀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보통 여기서
예. 네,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